안녕하세요. 쭈쭈키즈 쭈쭈모 줄리입니다. 오늘은 바로 고급 영어 writing 편인데요. 대치동에서는 아이들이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영어 writing 실력을 발전시키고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초등학교 때부터 영어 writing을 많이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영어 writing 하면 어떤 학원을 보내야 될까? 아니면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총 3가지 부류의 학원이 대치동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유형의 영어 writing 학원은 바로 토플 영어 writing 학원입니다. 사실 제일 기본적인 영어 writing 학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시다시피 토플에는 speaking도 있고 reading도 있고 그리고 writing의 그 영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특히 writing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부모님들께서 토플 writing 학원을 전문적으로 이렇게 보내시는 경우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토플 writing 학원에서 뽑아낼 수 있는 것은 그거죠. 현실적으로 토플 성적을 올리기 위한 목적을 가졌을 때, 그리고 영어 기본 토플 단어 어휘들을 제대로 녹아내리면서 표현이 가능한지, 토플 영어 어휘 단어를 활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좀 더 트레이닝을 시켜주는 게 바로 영어 writing 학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writing 학원에서 아주 전문적으로 논리력을 가르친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전략적으로 어떻게 하면 어떠한 단어를 어떠한 방식으로 활용을 하면 토플 writing 점수가 높게 나올 수 있을지 그런 tactic, 전략을 가르쳐주는 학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대치동 빅3 어학원이라든지 아니면 뭐 작은 소규모로 진행이 되더라도 좀 꽤나 유명한 writing 전문 학원들이 대치동에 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러한 학원에서는 책을 읽고 그리고 그거를 요약을 하면서 summary를 하면서 그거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같이 덧붙여서 쓰는 에세이 writing을 시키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수준에 따라서 다양한 영역의 픽션, 즉 소설책을 읽히고 그거에 따라 자기가 상상을 더 펼쳐서 자기만의 스토리를 더 펼쳐나가는 그런 story making 하는 writing도 시키는 학원들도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유형의 에세이 writing. 이것은 바로 배경 지식을 겸한 에세이 writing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논리력과 사고력, 비판력을 같이 향상시켜주는 에세이 writing 수업들도 많이들 시키시고 계십니다. 이 세 번째 부류의 수업은 사실 제가 제일 많이 가르치고 있는 그런 종류의 수업인데요. 기본 시사적인 이슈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아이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사고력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확장적인 그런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배경 지식을 겸한 에세이 writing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눈 것 같아요. 첫째는 informative essay, 그리고 두 번째는 persuasive essay인데요. 일단 첫 번째 informative essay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실제로 사회적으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는지 이거에 대해서 배우면서 그것을 고급스러운 어휘로 자기가 작성해 나가는 훈련을 시켜주는 거예요. 에세이 수업에서 다루고 있는 토픽 중에 하나가 바로 Black American 차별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게 비단 어떤 그냥 몇 사건의 총기 사건, 그래서 흑인들이 차별을 받고 있다, 이렇게만 에세이를 쓰게 하는 게 아니라 흑인 차별이라는 게 도대체 어디에서 유래됐는지 그거의 역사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줘요. 미국에서 그 노예제도, 노예 slavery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이후로 전쟁이 일어나서 이들을 해방시키고자 했는데 백인 우월주의 사상을 계속 믿고 있던 사람들이 이것을 어떻게 제지를 했는지, 법적으로 뭐 Jim Crow laws라든지 Black Code를 만들어내면서 어떻게 이들의 정말 진정한 그런 해방 운동을 제지하려고 했는지, 흑인들을 나무에 목매달아서 죽이는 그런 문화가 어떻게 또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이 싹 다 배워요. 오늘날에는 이러한 lynching, 즉 흑인들을 목매달아서 죽이는 그런 풍습은 사라지긴 했지만 이러한 잔상들이, 즉 백인 우월주의 사상의 잔상들이 어떻게 다른 형태의 구조적 폭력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해 준다라는 거죠. Informative essay에서는 조금 더 아이들이 단편적인 이슈를 분석하도록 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특정한 한 토픽을 정해서 그걸 조금 더 최대한 깊숙하게 분석을 해서 그거를 조금 더 큰 그림에서 볼 수 있도록 논리력과 기본적인 사고력과 비판력을 같이 키워줄 수 있도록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유형 바로 persuasive essay는 토론 수업과 되게 매우 유사한 그런 주제를 다루고 있어요. 뭐 예를 들자면 공공시설에서 smoking을 폐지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안락사 중에서도 수동적과 적극적 안락사 중에서 어떤 것을 허용을 해야 되며 만약에 허용을 하지 말아야 된다면 왜 허용을 반대해야 되냐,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완성해 나가는 그런 논리력 향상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가르치고 있는 유형의 에세이 writing입니다. 다루고 있는 토픽들이 조금 더 심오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자연스레 뭐 이런 강의를 들으면서도 그리고 리서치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런 에세이 writing을 시키면서 그런 리서치를 하면서도 정말 많은 영어 reading도 또한 같이 시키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아이들이 고급스러운 어휘와 표현력 또한 같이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은 어머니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저희 아이는 영어 에세이를 써본 적도 없는데 과연 이런 세 번째 유형의 수업, 배경 지식을 겸한 이런 에세이, 고급 에세이 writing 수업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될까요? 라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정말 많은 한국 학교와 국제학교를 다니고 있는 영어를 정말 잘하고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을 현재 이런 에세이 writing을 시키고 있는데 이 아이들 중에서 상당수가 영어 에세이를 이제 막 시작해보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친구들이 처음부터 잘 하기 때문에 이런 세 번째 유형의 수업을 받는 거는 절대 아니고요. 이런 여러 가지 영역에 뭐 법이면 법, 사회, 아니면 철학, 정치, 경제, 문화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의 사고력과 논리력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면 나중에 이 영역들의 비슷한 논거와 아니면 비슷한 그런 유형의 이슈들을 같이 결합시켜서 조금 더 자신의 사고를 확장시킬 수 있게 되더라고요. 대치동 아이들은 어떻게 영어 에세이 writing을 할까? 많이들 궁금해 하셨는데 어떻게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영어 writing에 대해서 다른 질문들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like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I have an idea, Henry's mother said. Henry opened his eyes. Henry's mother sat up, but Marge kept on sleeping. She didn't care much about ideas not until the idea smells like something. Let's make a castle, said Henry's mother. A castle, said Henry and Henry's mother. We still have the box the new refrigerator came in, and the box of new stuff came in. Henry was getting the idea.